핵미사일 공개, 핵탄두 팔천 개 칠십 티 밝혀졌다. 한국 핵무기 개발 비밀리 진행. 한국 핵무기 보유 결정 사거리 구천 킬로미터. 중국 일본 공포에 떨다. 지난 칼럼에 이어 다시 핵무장 이야기다. 미국 매사추세츠 공대 비핀 나랑 교수가 신년벽두의 스물아홉 개 국가들의 핵무기 개발과 포기 경로를 다각도로 분석한 책을 출간했다. 점사영영 쪽에 약간 못 미치는 신간에서 나랑은 핵무기 개발 경로를 헤징 속전속결 강대국 지원 숨기기로 분류했다. 헤징은 여차하면 핵무기 개발을 할 수도 있지만 이를 자제하고 있음을 희미하게 내보이는 책략이다. 농축 또는 재처리를 통해 핵무기급 물질은 아닌 핵분열성 물질만 확보하고 핵무기와 발사 시스템, 핵무기 운용체제 등은 갖추지 않은 상태가 헤징이다. 여기에다 헤징에는 핵무기 개발의 이론 작업, 핵주기의 자체적 통제, 핵무기급 물질 생산 능력 확보, 이중용도 발사 시스템 작업 등도 포함한다. 헤징은 따라서 핵무기 레이스에 언제라도 뛰어들 수 있음을 미리 밝혀두는 워밍업이자 적대국 또는 비협조적 태도를 보이는 동맹국에 나를 더 이상 건들지 말라는 최후 통첩이기도 하다. 속전속결 사례는 국제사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핵보유국들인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에다 사실상의 핵보유국인 인도까지 포함해서 여섯 나라이다. 이들 국가 모두 애당초 핵무기 개발 의지가 확고해서 독자적으로 최대한 빨리 핵무기 개발에 돌입, 결승선을 통과한 경우다. 핵잠수함까지 보유하고 있는 이 국가들은 핵무기 개발 관련 연구와 시설들을 전술적으로 모호하게 하면서도 핵무기 개발 의도와 능력을 굳이 숨기지도 않았다. 군사용 농축과 재처리 작업, 그리고 핵무기 운용에 필요한 미사일 관리와 여타 통상적 활동 등도 공개적으로 했다. 누가 봐도 노골적인 핵무기 개발이었다. 이스라엘, 파키스탄 그리고 북한은 미국, 러시아, 중국 등 강대국의 보호 내지 후원으로 핵무기 개발에 성공한 국가들이다. 이해관계가 얽힌 강대국들의 전략적 관용 탓에 이들 세 나라는 각자 핵무기 개발을 은밀히 추진하면서도 경제 제재 내지 군사적 보복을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됐다. 오히려 강대국들이 변심을 할까 우려하여 최대한 서둘러 핵무기 개발에 전력 투구하여 대업을 이뤘다. 숨기기는 고위험, 고수익 전략이다. 이 전략으로 핵무기를 확보할 경우 국가 안보에 막대한 이익이 되는 것은 분명하다. 어느 국가가 기왕에 핵무기를 보유했다면 국제사회도 그 국가의 핵무기 실제를 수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물론 핵무기 개발 완성 전에 발각되면 그 피해는 재앙 수준이다. 게다가 숨기기는 수년에 걸쳐 유지돼야 성공할 수 있으므로 그 가능성은 아주 낮다.
미국의 핵우산이 역내에서 역외로 옮겨간 지 오래이며 국내 핵무장 여론까지 높아지는 추세이다. 핵무장을 찬성하는 목소리는 불확실성 시대가 낳은 가장 투명한 증상이다. 내가 아는 원자력 핵비확산 전문가들 중에 핵무기만 갖고 있으면 모든 위협으로부터 안전할 것이라는 토템의 힘을 인디언 추장처럼 신봉하는 이가 있다. 나는 그 믿음을 미심쩍은 부적쯤으로 여기지만 절대무기에 대한 주술적 맹신이 실은 오래전부터 꽃가루처럼 주변에 퍼져 있기는 하다. 보고번호 제사십팔 호는 박정희 정권 시절 핵무기 개발을 총지휘했던 오헌철 경제 이수석 비서관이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팔일 박 대통령에게 핵무기 개발 계획을 입안하여 보고한 이 급 비밀 문서번호이다. 오십 년이 된 이 문서의 원본은 행방불명이 되었지만 한국이 섀도복싱을 하는 고독한 인파이터인 것만은 분명하다. 북한의 자발적 비핵화가 불가능으로 최종 판명이 나면 정책서클에서는 네 가지 경로들의 전략적 장단점을 고려하여 핵무장 경로 매트릭스를 구성해야 할 것이다. 매 지점을 통과하는 속도까지를 감안한 절제된 국가핵안보 전략을 작성해야 하는 임무를 차기 정부가 떠안게 됐다. 이. 키신저, 박정희의 핵무기 제조 비밀 계획 무산시켜. 미 중앙정보국이 천구백칠십오 년 초 한국 정부의 핵무기 제조 비밀 계획에 대한 첩보를 입수해 본국에 타전하면서 미 포드 행정부 일, 위 한국 정부에 대한 핵무기 개발 계획 포기 압박이 시작되었다. 미국은 한국이 핵연료 재처리 시설을 구입하려는 것은 이 시설을 이용해 원자로에서 나온 사용 후 핵연료에서 핵무기 제조에 사용되는 플루토늄을 생산할 목적으로 본 것이다. 당시 헨리 키신저 미 국무장관은 한국 정부의 핵무기 개발은 동북아에 큰 파국을 불러온다면서 그 계획을 중단시키는데 결정적 역할을 담당했다. 키신저 장관은 워싱턴 주재 캐나다, 프랑스 대사와 긴밀히 협의하면서 핵연료 재처리 시설의 한국 판매 저지를 외교 통로를 통해 추진했다. 키신저는 한국이 프랑스로부터 재처리 시설 계약을 추진하고 원자로도 캐나다로부터 구입하려 추진할 경우에 대비해 여러 대처 방안을 마련했지만 결국 프랑스, 캐나다와 외교적 경로를 통해 수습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 한국, 주한미군 철수 움직임에 자극받아 핵무장 시도. 한국 정부가 자체 핵무장을 시도한 것은 미국이 주한미군 철수 움직임을 보인 뒤였다.
미국 정부가 천구백칠십 년 칠월 한국 정부에 주한미군 철수 계획을 통보한 뒤 천구백칠십일 년 미 칠사단 병력 이만 육천 명이 철수했다. 이에 한국은 독자적으로 핵무기 개발 계획에 착안했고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을 구입하려 시도했다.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사 년 말 핵무기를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제조하는 기술을 개발하라는 비밀 계획을 수립하라고 청와대 경제 이 비서실에 지시했다. 이에 따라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에 프랑스의 씨이알씨에이 사와 핵연료 시설 공급 계약을, 에스지엔 사와는 핵연료 재처리 건설 용역 계약을 체결했고 이 사실이 미국에 알려졌다. 한국 정부가 핵연료 재처리 시설을 프랑스에서 구입하려 한다는 사실에 주목한 주한미 대사관은 천구백칠십사 년 본국에 보낸 전문에서 한국 국방정책 담당자들은 미국의 한국 방어에 대한 이중적 태도 등에 자극받아 독자적 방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 핵무기 개발 능력을 갖추려 시도하고 있다. 고 보고했다. 이에 대해 미 국무부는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답신을 통해 한국의 핵무장은 동북아 균형을 파괴할 영향력을 지닌 것으로 미국은 한국이 핵 공격력을 갖추지 못하도록 적극 저지해야 한다. 면서 미국 정부는 한국에 대해 직접 강력한 조치를 취할 방침을 밝혔다. 리처드 스나이더 주한미국 대사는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 중순 미 국무부에 보낸 전문에서 한국 정부가 비밀리에 추진 중인 핵무기 개발 계획에 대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한국 정부의 고위 관리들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면서도 한국의 독자적 핵무기 개발 계획이 한미 간 상호이익을 해칠 것이라는 자신의 견해에 동조했다고 보고했다. 스나이더 대사는 한국 고위 관리들이 한국은 평화적인 핵 이용 계획을 추진 중이며 미국이 이를 지원할 수 없느냐고 질문했는데 한국 고위 관리들이 언급한 다양한 기술 지원에는 핵연료 재처리 기술도 포함됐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스나이더 대사는 정치적으로 논쟁하는 것보다 양국 간 체면을 손상치 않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제안했다. 박 대통령이 핵무기 보유를 시도할 당시 남한에는 미국 핵무기가 수백 기 배치되어 있는 상태였다. 미국이 한국의 첫 핵무기를 배치한 것으로 천구백오십팔 년이고 전술 및 전략용 핵무기 숫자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최고 구백오십 기까지 증대했다. 미국은 한국의 전투기와 폭격기에서 투하하거나 야포와 로켓으로 쏘는 핵포탄 등 다양한 핵무기를 배치했다가 천구백구십일 년 연말 미국으로 모두 철수했다.
미국, 한국 핵무장 시 발생할 사태 지적하며 반대 의사 밝혀 포드 미 행정부는 캐나다, 프랑스 정부와 협력해 박정희 대통령의 핵무기 개발 계획을 중단시키려 시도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이 함락되면서 한국의 미국에 대한 우려가 커졌으며 박 대통령의 핵무장 추구 결의가 공개되기에 이르렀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베트남이 함락되자 박정희 대통령은 그해 유월 십이일 기자회견을 통해 핵무기에 대한 포부를 처음 밝혔다. 미국은 박 대통령의 핵무기 개발 계획은 미국이 남한에서 한 개 사단을 철수하기로 한 것에 대한 불만에서 나왔으며 이 때문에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판단했다. 한국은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경수로 구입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경수로에서 생산되는 사용 후 핵연료에서는 재처리 시설을 통해 농축 우라늄보다 쉽고 빠르게 핵무기 원료를 추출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미국은 이를 경계했다. 미 포드 행정부는 상황을 파악하는데 수개월이 걸렸으며 한국 관리들과 비밀리에 접촉해서 프랑스로부터 핵물질 재처리 시설을 구입하는 것을 미국이 반대한다는 의사를 전달했다. 미국은 한국이 핵무장을 할 경우 미국과의 결별, 국제적 제재, 외교와 무역 타격, 일본의 비핵정책 파기 위험, 중국과 러시아의 한국 핵공격 위험 등이 발생할 우려가 크다며 반대했고 이런 논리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통용되고 있다. 박 대통령은 핵무기 개발 계획을 추진하면서도 한국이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캐나다에서 원자로를 구입한다는 조건으로 핵무기 비확산 조약 엔피티에 가입했다. 이 조약에 가입하면 한국은 핵에너지를 평화적으로 이용한다는 원칙에 순응하고 국제적으로 공인된 안전지침을 준수해야 했다. 이는 박 대통령이 미국과의 협상을 염두에 두고 행한 조치로 추정되고 있다. 키신저 장관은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의 인권 탄압에 압력을 행사하는 것에 반대하면서 한국의 핵개발 계획에 대한 포기 압박을 지속했다. 당시 미국 관리들은 박 대통령과 핵 문제에 대해 직접 대화하지 않는 대신 핵연료 재처리 시설을 구입하는 데 깊이 관여한 박 대통령의 고위 보좌관들과 협의했다. 그 과정에서 그 계획을 추진하는 데는 복잡하고 장기간에 걸친 기술 협력 등이 포함된다는 것이 밝혀졌고 결국 프랑스에서 기계를 구입하는 것을 중단시켰다. 캐나다가 특히 한국의 원자로를 판매하는 계획을 타결짓는 것을 지연시키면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 기간 동안 한국은 핵 재처리 계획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캐나다에 제공했다. 그러자 캐나다 정부가 한국 정부의 원자로 판매 조건으로 재처리 공장 시설을 건설하면 안 된다는 조건을 제시했다. 키신저 장관은 캐나다 국무장관으로부터 그 이야기를 듣고 한국의 결정타가 될 것이라며 동의했다.
한국 정부는 프랑스로부터 직접 재처리 시설을 구입할 수 없게 되었지만 캐나다와 미국 몰래 뒷거래를 통해 그것을 구입하려고 시도했다. 하지만 이 또한 미국 정부의 개입에 의해 좌절됐다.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프랑스 주재 미 대사관이 미 국무부에 보낸 전문에 따르면 프랑스 정부는 대만 중개상인이 한국에 보낼 재처리 기술을 프랑스로부터 구입하려는 것을 파악하고 대만 중개인과의 거래를 중단시켰다. 키신저 장관이 주도한 미국의 압박이 강화되면서 박정희는 결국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프랑스에서 재처리 기술을 도입하려는 계약을 파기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 핵무기 개발 계획을 중단했다. 그러나 한국 정부가 핵무기 제조를 위한 암호명 팔백구십 계획 비밀계획 추진용으로 만든 은행 계좌가 천구백칠십구 년 말 박정희가 살해될 때까지 존재했다. 미국은 박정희가 그런 계획을 추진할 수 있었던 것은 강압정치를 통해 한국 내에서 국회 등과 사전에 협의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판단했다. 카터 행정부는 천구백칠십칠 년 주한미군 천 명을, 천구백칠십팔 년 오백 명을 철수시킨